반갑습니다. 울산 하심사 도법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양띠의 운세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도별로 풀이를 해보게 될 것 같으면은요, 오십오 년생은 을미년생들은 계년을 맞이하면서 운세의 흐름은 매우 좋다고 보여지고요. 현재 자리에서 일어나서 새로운 환경에서도 인정을 받고요. 원하는 자리에 오를 것이다 보여지기도 합니다. 계묘년에는 인복도 따르게 되고요. 고민하고 어려움에 처해져 있을 때는 귀인의 도움으로 잘 풀려나간다 보여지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도 혼자 끙끙거리면서 힘들게 해왔던 상황들이 주변의 동료들이나 상급자들의 협력이 이루어지고 모르는 부분들도 잘 풀리고 잘 채워져 나간다 보여집니다. 재물적 흐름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성과금이나 증여 이쪽에서도 재물이 축적이 되기도 하고요. 뜻밖의 돈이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생활에 있어서는 더욱더 풍요로워지겠지요. 여유도 있고 그런 생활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부와 명예 축적해 나가는 안정된 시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면요, 지금껏 해왔던 일이나 추진하고 있던 일들이 큰 성과가 없이 지지부진하였다면 금년에는 서서히 풀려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주변에서 인정도 받고요. 성과를 올리는 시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자신감이나 집착, 욕심 등으로 인하여 어려움도 따를 수 있겠고요. 상대 사람들에게 아량이 부족해서 구설이나 미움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현명하게 대처를 해 나가셔야 되겠습니다. 동업이나 투자 쪽에도 흐름은 괜찮아 보입니다. 대신에 이제 여유 있는 돈으로 하셔야 되지 무리를 하신다면은 힘은 많이 들겠습니다. 과욕은 금물이다. 다음에는 육십칠 년생 정미년생은 괜찮은 편이지만은요, 외부 활동에 있어서 둔화되기가 쉽겠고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원만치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건강상의 이상이 오기 쉬우니까 건강에 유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심리적인 기복도 심해지고요. 신경질적인 면을 보이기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부정적인 의욕을 바탕으로 세상을 바라보거나 자신의 주장이 너무 강하게 나타날 수도 있고요.
언행의 불일치로 구설에 휘말릴 수도 있으니까 현실적인 문제에 방관하거나 게을리하지는 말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직장인이라면은 동료나 윗사람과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로 인해서 자신의 자리에서 내려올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사회적 활동이나 종교적 활동을 통해서요, 풀어나가심도 좋겠고요. 새로운 활력소를 찾으시고 생활의 전환점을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겠나 보여지고요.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이라면은요, 하는 일에 있어서 다소 침체기를 맞을 수도 있겠고요. 금전의 흐름이 좋게 보이질 않으니까 현상 유지를 한다는 생각으로 실리를 다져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취업이나 자격증 취득 쪽으로는 좋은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투자에 있어서는 부동산, 주식 등 예술계통에 투자를 하신다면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칠십구 년생은요, 기미년생이고요. 이 시기는 재물에 대한 욕구가 강해지는 시기이고요. 자신이 책임지고 처리해야 할 일들이 많아지는 시기다 봐야 되겠습니다. 성격은 온화하고 다정하겠지만은요, 공상이 많아지는 시기로서요, 심리적 기복이 크겠고요. 신경질적인 반응이 보이기 때문에 외부 활동에 있어서 둔화될 수도 있겠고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요, 트러블을 유발시킬 수 있겠다 보여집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고 있는 분들은요, 다소 침체되는 모습을 볼 수도 있겠는데요. 사업하는 데 있어서 주변에 대한 배려심 같은 게 부족하기가 쉬워지고요. 일에 대한 압박감이나 스트레스가 크겠지만은요, 조금 더 인내를 하시고 배려도 하시고 스스로가 표현을 하신다면은 하는 일에 많은 호전을 볼 수가 있겠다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는요, 계묘년은 재물의 흐름은 대체적으로 불리하고요. 현금 흐름도 좋지 못하다고 보여지는데 뜻밖의 횡재수가 따른다고 이렇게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사업을 하시거나 투자, 동업 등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은요, 다음 기회를 조금 미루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십일 년생은 신미년생들은 전체적으로 운의 흐름은 좋게 보여지고요. 비교적 안정적으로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회생활에 있어서는요, 큰 무리 없이 편안한 생활을 하시게 되겠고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요, 매우 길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다. 직장인이라면은요, 임인년에 들어서는 인정받지 못했던 부분들도요, 계묘년에 들었으면서 성과를 보게 되겠고요. 그동안 풀지 못했던 업무도 주변 동료나 상사의 도움으로 쉽게 이루어진다 보여집니다. 그만큼 계묘년은요, 양 띠분들에게 있어서 인복도 많은 한 해다 보여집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요, 거래처가 늘어날 것이고요. 기존에 끊겼던 거래처 다시 계약 성사가 이루어지거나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수익이 올라가고 주변의 도움으로 많은 상승을 볼 수가 있을 것이다 보여집니다. 재물운에서도 괜찮은 편인데요. 사업자는 수입성이 커지겠고요. 직장인들은 급여 상승이나 특별 보너스나 성과금 등이 이루어지겠고요. 딴 쪽으로는 소규모 투자, 증여, 보험 이런 쪽에도 뜻하지 않은 재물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보여집니다. 공삼 년생은요, 계미생들은요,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시기로 보여지고요. 내 스스로가 구체성을 가지고 뜻을 펼치기 위해 무엇인가를 도모하는 힘이 생기는 시기다 보여지고요. 일찍이 조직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요, 자신이 하는 일에 있어서 인정을 받고요, 나를 발전시키는 한 해다 봐야 되겠는데요. 전문 직종으로 전환을 하거나요, 본인의 적성에 맞는 쪽으로 길을 만들어 간다든지 일함에 있어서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게 되고요. 주변 동료들에게도 인정을 받게 되고 직장 상사로부터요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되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선배의 도움이나 상사의 조력으로 일을 이루어 나가는 한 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생이나 수험생이라면은요, 학업 면에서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겠고요. 어려움도 생길 수가 있겠는데, 계묘년은 새로운 환경이 조성되는 시기라 보여지기 때문에 학업 면에서는 이런 환경이 좋게 보여지지는 않겠지요. 이런 시기는 집중도 덜 되고요. 마음 또한 단란하기 쉽기 때문에 마음을 가다듬으시고요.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경제적으로는요, 소비성이 강하게 나타나서 지출이 증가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환경에 맞도록 생활을 해 나가면 좋겠다, 이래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계묘년 띠별로 운세를 풀어봤는데요. 좋은 분도 있고 나쁜 분도 있어서 좋게 나오신 분들은 기분이 좋을 것이고 나쁘게 나오신 분들은 기분이 상할 수도 있겠지만, 띠별로서 한 해의 운을 판단한다는 것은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주는요, 연월일시 구성으로 봐야 되겠고요. 태어난 날의 일간을 중심으로 기륭과 성향을 판단하기 때문에 띠로서 기륭을 판단하기는 어렵다, 이래 보시면 되겠고요. 띠와 연운의 관계를 보는 것은요, 전체적인 환경을 살펴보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띠로 한 해의 운을 판단한다는 것은 큰 의미는 없지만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나쁜 것은 조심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을 맞이하시면서 나의 새로운 각오를 되새기시고 새로운 인생을 삶을 다시시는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바랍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모든 분들에게 행운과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양띠에 대해서 시대 흐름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